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바로 국민의힘의 새로운 당대표로 장동혁 의원이 선출되었다는 소식입니다. 26일 국회 도서관에서 열린 전당대회 결선에서 장 의원은 김문수 후보를 2367표 차이로 이기고 당대표에 당선되었어요. 이날 투표 결과는 무척 박빙이었습니다. 장동혁 의원은 탄핵 반대파인 반탄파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그의 당선은 많은 이들에게 이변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데요. 정치 이력상으로는 국민의힘 대선 후보를 지낸 김문수 후보가 더 유리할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이었기 때문이에요. 하지만 장 의원은 매력적인 지지 기반을 형성하며 승리했습니다. 장동혁 대표는 당원 선거인단에서 52.88%의 지지를 얻었고 국민 여론조사에선 김 후보에게 크게 뒤처졌지만 결국 당원 투표에서의 승리로 대표에 오르게 되었어요. 그는 수락연설에서 오늘의 승리는 당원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신 승리라며 새로운 미디어 환경을 언급하며 이재명 정권을 끌어내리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장 대표의 당선은 미래의 국민의힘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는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절연을 주장하면서 당내 인적 쇄신에 반대해온 세력과의 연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정치적 갈등이 심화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반탄파와 찬탄파 간의 대립이 더욱 두드러질 전망입니다. 장동혁 의원은 앞으로 수감 중인 윤 전 대통령 면회를 가겠다는 의지를 밝혀 주목받고 있습니다. 또한 전한길 등 극우 세력과의 연대를 통해 우파 시민들과의 결속을 강조하며 이재명 정부에 맞서겠다는 의지를 다졌습니다. 이후 국민의힘의 정치 흐름에 대한 관심이 쏠릴 것으로 예상됩니다.